어제부터 시작된 미가서, 구약 소선지서 열두 권 중에 여섯 번째 나오는 책입니다. 미가의 예언 활동 시기는 여러분들 구약을 이렇게 다 생각하면 북이스라엘 멸망했을 때가 주전 칠백이십이 년이고요. 남유다가 멸망했을 때가 주전 오백팔십칠 년입니다. 오백팔십육 년 또는 칠 년이죠. 네, 칠백이십이 년보다 더 앞선 칠백삼십칠 년부터 미가가 남유다 사람으로서 유다에서 활동을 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는 북이스라엘의 멸망을 보았을 뿐만 아니라 남유다가 주전 칠백일 년에 아수르의 산, 산헤립의 그 공격을 받고 초토화가 되는 아픔도 겪었던 사람입니다. 그는 북이스라엘과 남유다의 부패, 특히 특권층을 대상으로 그들의 부패를 질책했고, 그 자신은 앞에 누구의 손자, 누구의 아들, 어, 미가 이런 말이 없는 걸로 보아 평범한 평민 출신의 선지자인 것으로 믿어집니다. 아, 그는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할 때 정말 과감하게 선포를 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을 하죠. 미가의 이름 자체의 뜻은 여호와 같으신 이가 누굽니까? 누가 여호와 같은 분이냐? 그런 뜻을 갖고 있습니다. 미가는 유다 왕 세 왕에 걸쳐서 활동했던 사람인데 요담, 아하스, 그리고 히스기야, 이 세 시대에 걸쳐서 예언 활동을 했고, 같은 시기에 활동을 했던 선지자로서는 이사야, 아모스, 그 다음에 호세아, 아, 호세아가 아니라 예레미야죠. 예레미야. 그래서 예레미야는 미가를 예언자라고 불렀고 예언자로서 인정을 한 것을 그의 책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미가의 예언 활동은 주로 활동한 내용의 주, 내용은 주로 예루살렘을 향한 것으로, 예루살렘과 사마리아가 부정직과 우상숭배로 멸망을 받게 될 것이고, 그러나 하나님께서 궁극적으로 회복하실 것이다 라고 하는 말씀을 선포했습니다. 다시 회복하실 것이다 라고 하는 것과 관계돼 가지고는 오늘 이 장에서도 길을 여는 자라는 표현으로 나와 있고요. 또 오 장 이 절에서는 베들레헴에서 메시아가 출생할 것을 암시하는 말씀을 했고, 또 그가 사회의 정의를 부르짖고 부패를 갖다 질책하고 했던 대표적인 구절이 육 장 팔 절로서 공의를 하수같이 정의를 물같이 흘려보내야 한다. 그런 말씀을 우리가 기억하고 있습니다. 주전 팔 세기, 주전 칠백 년대죠. 이때는 유다 왕국이 여러 나라들과 무역을 하면서 부가 많이 축적되었던 경제적 번영과 그와 동시에 또 외국과 접촉하다 보니까 영적인 타락이 뒤섞여 있던 시기였습니다. 항상 그런 것 같아요. 경제적인 부유함은 인간의 타락을 부추기는, 그래서 적당하게 가난한 것은 복이에요. 네. 적당하게 가난한 것은 복이에요. 적당하단 말은 굶어 죽지 않을 정도면, 생존할 정도면 그것도 복이다. 그런 생각을 떨쳐버릴 수가 없죠. 아, 유다 전역에서 극심한 빈부 격차의 격차가 고착되고 있었고요. 또 부유층은 부유층대로 날이 갈수록 더 부함을, 자본을 축적했고, 일반 농민들이나 평민들과 같은 사람들은 과다한 세금과 부채로 말미암아 조상 대대로 물려받은 토지를 잃고 소작농이나 노예로 전락하는 현상이 계속 가속화되고 있던 시기입니다. 미가는 이러한 구조적인 악을 단순한 윤리적인 문제로 보지 않고 아니라 신앙의 근간을 흔드는 신학적 위기로 규정을 하고 여기에 분한 마음을 가지고 담대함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했던 것으로 이해가 됩니다. 아, 미가서 이 장에서 인간의 악, 오늘 우리가 오늘 읽은 게 이 장이죠. 일 절, 일 절, 이 절, 삼 절 대조해 보면 인간의 악한 계획과 하나님의 심판 계획을 대조시키면서 궁극적으로 도래할 메시아를 예언하고 있습니다. 일 절과 이 절을 다시 돌아가 보면 멸망하는 자들, 멸망받을 자들의 계획이 나와 있는데요. 어, 그들이 다른 사람들의 것들을 밭을 빼앗고 집들을 빼앗고 사람들을 종으로 삼고 그 사, 그들이 가졌던 산업을 강탈하기 위하여 침상에서 밤에 죄를 꾀하고 악을 꾸미고 날이 밝으면 그걸 그대로 실행해서 사람들을 그렇게 괴롭히는 일들을 하는 것을 그들의 계획이다. 그들은 그런 계획을 하고 있다. 근데 삼 절 이하에 보면, 근데 하나님의 계획은 뭔 줄 아느냐? 하나님의 계획은 재앙이다. 이러한 연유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이 족속에게 재앙을 계획하니 이 재앙의 때를 너희가 결코 피할 수 없고 더 이상 교만하게 다니지도 못할 것이다. 하나님의 계획을 그렇게 선포하시죠. 이 재앙의 때를 너희가 결코 피할 수 없고 더 이상 교만하게 다니지 못할 것이다. 그러는데 그 결과, 재앙의 결과가 어떤 것인가? 너희는 너희 자신을 조롱하는 시를 짓고 스스로 자조적인 시를 짓고 슬픈 노래를 불러서 다음과 같이 노래할 것이다. 우리가 완전히 망하게 되었구나. 그가 내 백성의 산업을 옮겨 내게서 떠나게 하시며 우리 밭을 나누어 패역자에게 주신도다 라고 노래할 것이다. 더 이상 아무도, 오 절에 보면요, 더 이상 아무도 하나님의 유업을 받을 자가 없을 것이다. 그렇게 징벌당하는 자들이 너희는 예언하지 말라. 이것은 예언이 아니, 아니라 욕하는 말이니까 그치지 않는다. 너희들은 이걸 계속 그치지 않는구나 라고 말할 것이다. 예언자의 예언을 말씀으로 받지 않고 욕으로 받게 되는 그런 모습도 얘기하고 있습니다. 칠 절에 보니까요, 내 백성 야곱아, 그런 징벌을 당하는 상황에서 어찌 여호와의 영이 성급하시다고 그분의 행위를 원망하겠느냐. 내 말이 정직하게 행하는 자에게 유익하지 않겠느냐. 그렇게 말을 하시고 또 그분의 행위를, 그 다음에 근래에 내 백성이 원수처럼 일어나, 참 이제 하나님께서 그 백성을 원수라고 보았습니다. 원수처럼 일어나 전쟁을 피하여 평안히 지나가는 자들의 겉옷을 벗기며, 겨우 전쟁을 피해서 평안히 지나가는 사람들의 옷을 벗긴다, 겉옷을 벗긴다. 겉옷은 뭐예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겉옷은 그의 유일한 외투로서 잠자리에서 덮고 자는 침낭 같은 일을 하면서 그 사람의 몸을 보호해주는 가장 소중한 것인데 그것을 벗겨 먹는구나.
또 구 절에 보니까 내 백성의 부녀들을 그들의 즐거운 집에서 쫓아내고 그들의 어린 자녀들에게서, 자, 자녀에게서 나의 영광을 영원히 빼앗는구나. 너희가 이렇게 악한 짓을 하고 있지 않느냐. 이게 미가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특히 예루살렘 일땅에 있는 남, 남유다 하나님을 잘 믿는다고 하는 사람들에 대한 하나님의 아주 직선적인 아, 아, 폭로, 들춰냄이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오늘 나의 삶을 보실 때는 뭐라고 그러실까? 그래, 잘한다, 좋다, 그렇게만 살아라, 복받을 거다 그러실 것인지, 회개해, 정신 차려, 그렇게 하면 망해 그러실 것인지, 우리 좀 깊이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십 절과 십일 절을 보니까 하나님께서는 아주 결연한 경고를 하십니다. 이미 더러워진 이곳은 너희가 쉴 것이 더 이상 아니니 일어나 떠나라. 너희가 나를 믿고 나를 잘 섬긴다고 하지만 꼴보기도 싫다. 이 자리는 이미 틀렸어. 떨, 떨치고 일어나. 이제 이런 말씀한 것이죠. 이곳을 내가 반드시 크게 멸망시키겠다. 이 말씀을 제가 묵상하면서 두려운 마음이 생기더라고요. 오늘 우리가 복음을 온전히 이해했고 믿, 믿고 있다고 말하면서 기도도 하지 않고 성경도 보지 않고 그저 주일날 한번 교회에 나온 것으로 마치 믿음의 생활을 다 한 것처럼 그러는 우리가 아닌가. 일주일 대부분의 시간이 주님 위해서 쓰는 것은 거의 없고 내 즐거운 것 하기 위해서 거기에 급급하지는 않은가. 그런, 그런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서 예쁘구나, 잘하는구나, 근데 내가 너 사랑한다 그러시겠는가. 저는 이런 생각을 하면 항상 주님 앞에 죄송스럽고 주 앞에 엎드릴 수밖에 없는데요. 내가 반드시 크게 멸망시키겠다. 여러분, 오늘 기독교가 정신 차려야 합니다. 우리가 정신 차려야 돼요. 요즘 뭐 전에는 누굽니까? 저기 저 구원파가 정치권을 더럽혀가지고 그러더니 요즘은 통일교가 뭐 얼마나 지금 시끄럽습니까? 근데 그런 것들이 뭐예요? 기독교에서 파생돼 나간 이단들이잖아요. 우리가 제대로 믿고 제대로 살지 못하니까 이단들이 판을 치고 이단들이 나라의 국가의 정치를 좌지우지하는 그런 짓들을 하는 그 원인이 뭐냐 할 때 우리한테 있는 겁니다.
내 문제지 그들의 문제로만은 아니다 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징벌이 지금 내리고 있지 않는가, 그런 생각도 피할 수가 없는 것이 솔직한 마음입니다. 십일 절에 보니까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참단, 참된 예언자와 인간의 허망한 거짓 예언을 분별할 능력을 상실한 영적인 음, 그, 그 맹인 상태에 빠져 있는 것을 보게 되죠. 하나님 말씀을 아무리 전해도 듣기 싫은 잔소리 정도로 치부해버리고, 아, 여기 보니까요, 포도주와 독주를 너희들이 얻게 될 거다 라는 얘기를 하면 너희들은 그 사람을 예언자로 얘기고, 참 듣기 싫은 얘기를 하면 자기한테 듣기 좋은 얘기를 받으려고 그러고, 또 듣고 싶, 듣고 싶지 않은 얘기를 하면 오히려 그 사람을 공격하고 네가 무슨 하나님의 종이야, 그렇게 얘기를 하게 되고요. 그래서 제가 종종 그런 생각을 들어요. 하나님 말씀 앞에서 우리가 어떤 모습인지를 설교를 하거나 말씀을 전하고 나면은, 그래서 이렇게 합시다, 이렇게 합시다 그러면 혹시 교인들이 네가 무슨 하나님 말씀을 전한다고 그건 하나님 말씀 아니야, 그러진 않을까. 오늘 이 백성들처럼요. 그런 생각 떨쳐줄 수 없어요. 왜요? 암만 그런 설교도 움직이지 않더라고요. 꿈쩍도 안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망할 징조가 아닌가, 이런 생각도 떨쳐버릴 수가 없다는 것이죠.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바른 말을 하는 사람보다는 좋은 말, 축복하는 말을 하면 그 말을 하는 아첨꾼들을 더욱 좋아하죠. 예, 오늘도 그렇습니다. 자기들에게 좋기, 조, 듣기 좋은 말씀을 하면 좋아하고 죄를 지적하면 싫어하는 그런 모습을 동일하게 보게 되죠. 그러나 십이 절과 십삼 절에서 십일 절까지 이렇게 되면 너희들을 멸망시킬 거다, 크게 너희들을 갖다 멸망시키겠다 그랬던 하나님께서 갑자기 말투가 달라집니다. 반전하는 하나님의 말씀이죠. 하지만 나는 너희를 버리지 않는다. 남은 자를 모아 다시 세울 것이다. 하나님의 소망은 남은 자들에게 있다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보여줍니다. 양떼로 비유된 남은 자. 그들은 어떤 사람입니까? 하나님을 끝까지 믿음으로 붙잡고 있는 자들. 비록 실수하고 넘어졌을지라도 하나님께 회개하고 돌아오려고 하는 그런 소망을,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자들. 완벽하지는 않아도 회개하고 돌아오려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남은 자들이다 하는 것이죠. 그들은 마치 비옥하고 푸른 포장이 펼쳐진 에돔의 한 도시 보스라.
여기에는 비옥할 뿐 아니라 푸른 초장이 펼쳐져 있는 그런 곳인데 거기에 모여있는 양떼처럼 하나님의 인도와 축복을 누리게 될 것이다. 누가요? 남은 자들이. 근데 그런 사람들이 겨우 몇 명이 아니라 그 수가 매우 많아서 그들의 모여서 모여드는 소리가 크게 들릴 것이다. 그래서 여러분, 뭐 세상에 이제 하나님을 찾는 자가 별로 없는 것 같고, 하나님의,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자, 어제 우리 목사님 통해서 하나님이 기뻐하신 자가 어떤 자들인가 말씀을 들었는데, 하나님을 기뻐하신 자들이 결코 적지 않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시는데요. 어, 그러면서 십삼 절입니다. 길을 여는 자가 그들 앞에 올라가고, 길을 여는 자가 바로 메시아이신 예수님이시죠. 그를 상징해서 지금 예언하고 있는데요. 그들 앞에서, 남은 자들 앞에서 올라가고 그들은 길을 열어 성문에 이르러서는 그리로 나갈 것이며 그들의 왕이 앞서가며 여호와께서는 선두로 가시리라. 다시 하나님이 앞장서신 주님이 되셔서 그 주님을 쫓아가며 순종하는 백성들이 될 것이다. 그런 말씀으로 선포하고 계시죠. 이때로부터 칠백여 년이 지난 뒤에 예수님 오셨고 우리를 위해 죽으셨고 부활하셔서 우리에게 영원한 길을 열어주시고 그분 자신이 길이 되신 줄로 믿습니다. 그 길을 모시고 사는 우리가 이제 해야 할 딱 한 가지는 오로지 순종입니다. 주님께 순종해서 주님께, 주님의 자녀다운 삶을 사는 것이 우리가 살아야 할 마땅한 일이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참으로 정의가 무엇인지, 어떻게 하나님께서 거룩하신 분이신지, 죄와 상관하지 않고 하나님의 성령으로 인도되는 삶을 사는 우리가 되도록 다시 질책하시고 경고하시고 일깨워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번 주 동안 주님 오신 크리스마스가 있는 이번 주 동안 미가서를 매일 새벽 묵상할 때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를, 우리를 거룩으로 부르신 그 거룩함을 깨닫고 거룩한 삶을 구체적으로 사는 일이 확실하게 발동되어지는 복된 시간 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아멘.